우리 전 세계에 계신 꽃님, 언니들, 동생들, 그리고 달님, 오빠들, 남동생들. 자, 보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번 바세린 클렌징에 이어서 바세린 에그 팩을 해볼 건데요. 바세린에 계란 노른자하고 코코넛 오일, 그리고 벌꿀을 이용해서 고보습 팩을 해볼 건데요. 정말 꿀조합인 것 같아요. 기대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풀 시청 바랄게요. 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정말 계란 노른자, 코코넛 오일, 꿀, 바세린 잘 섞어왔어요. 이거 정말 기대된다. 정말 좋다는 거 다 섞었거든요. 정말 기대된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보기만 하면 안 되시고요. 따라 하셔야 돼요, 꼭. 그리고 오늘 저녁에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요 정도 되니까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와, 이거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저는 바세린도 정말 좋지만 고보습 크림으로 정말 좋지만 보면 여기다 계란 노른자 있잖아요. 그게 완전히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머, 이게 지금 향이 너무너무 <laughs> 완전 먹어야 될 것 같아. 꿀에다가 꿀향에다가 또 이 코코넛 오일이 이렇게 곡물팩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정말 부들부들해지는데요. 이렇게 해서 하면 내일 아침에 화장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 제가 화장 완전히 잘 먹으면 연말 파티 메이크업 찍으려고요. 제가 요즘 메이크업 너무 안 찍었죠? 자, 보세요. 향도 좋고, 어머, 이거 정말 대박이야. 이거 하던 중 좋은 것 같아. 정말. 벌써 막 너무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막 줄줄 흐르지도 않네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계란 노른자 하실 때 계란 노른자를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계란 노른자 저는 3분의 1만 넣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딱 맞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 코코넛 오일 너무 좋은 거 아시죠? 피부에도 좋고 머리카락에도 좋고, 이거 코코넛 오일이요. 밥에다 넣어도 밥이 막 맨질맨질해져요. 맨들맨들. 그리고 코코넛 오일 계란 후라이 한번 해보세요. 완전히 계란 후라이 튀김같이 막 살살 녹는 그런 맛이거든요. 예, 거기다가 이게 지금 비타민하고 미네랄이 풍부한 꿀. 꿀은요, 곡물팩 할 때 항상 기본이에요, 기본. 예, 거기다가 지금 겨울에 완전히 고보습 크림, 더 이상 고보습일 수는 없는 바세린이 들어갔잖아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
네. 피부 얼마나 좋아지려고 제가 이렇게 피부에 공을 들이는지. <laughs> 그쵸? 예. 근데 여러분들 요즘 겨울이라서 저는 가만히 있으면 막 이 안이 막 당겨요. 속이. 그러면 일단 물을 많이 마시고요. 이렇게 이런 팩 저런 팩 막 좋다는 팩을 다 해봐요. 일단 집에 있는 화장품을 다 발라. 여러분들 제 거 보면 제가 화장품 많이 바르는 거 보이시죠? 뭐 있는 건 다 발라. 그리고 일단 집에 있는 영양제를 다 먹어. 저는 집에 영양제가요, 그냥 남아서 버리는 법이 없어요. 일단 다 먹고, 이렇게 막 팩을 해. 팩을. 곡물팩도 하고, 뭐 무슨 팩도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래서 이렇게 매일 피부에 공을 들여요. 예. 그러니까 피부가 화장이 잘 먹는 거죠. 제가 뷰티 강의 가면은 오신 분들이 저한테 얘기해요. 어머, 선생님처럼 이렇게 화장 잘 먹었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이렇게 공을 들이니까 잘 먹죠. 피부 푸석푸석 하신 분들이 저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나 왜 이렇게 화장 안 먹냐고. 그거는 정말 푸석하고 건조하고 그러셔서 그렇거든요. 예, 이렇게 좋은 거를 많이 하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건조하신 분들 있잖아요. 워낙 건조하신 분들은 한 번 했다고 좋아지진 않아요. 예, 건조라는 거는요, 물컵에 물이 완전히 떨어진 상태나 마찬가지거든요. 여기다 물을 계속 좋은 거를 유수 밸런스를 맞춰서 쭉쭉쭉쭉 채워야지 좋아지는 거지, 이렇게 너무 말라져 있는 상태에다가 조금 넣었다고 좋아지지 않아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넣다가 이만큼이 차잖아요. 물이 한 컵이라면. 그럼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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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듬뿍듬뿍 넣어주셔야 되세요. 근데 나는 얼굴에 미끌미끌한 거 바르는 거 싫어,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어쨌든 우리 나이 먹으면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팩하시고 나서요, 제가 진짜 뷰티 강의 다니면서 안 건데, 이렇게 팩하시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너무 미끌미끌한 게 너무 싫으시대요. 그래서 그거를 빡빡하게 막 뽀드득 뽀드득하게 닦아내시면 아무 소용이 없으세요. 네, 그렇게 닦으시면 안 되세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어머, 어머, 너무너무 향긋해. <laughs> 스멜 스멜 너무 향이 좋아. 어머, 이거 정말 이 팩 대박인데요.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럼 여러분, 제가 조금 말렸다가 세안하고 다시 한번 와볼게요. 그냥 가시면 안 돼요.
네, 지금 한 30분 정도 지났거든요. 꾸덕꾸덕해지지 않고 이렇게 그냥 요런 상태로 이렇게 그냥 남아있네요. 자, 이제 세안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세안 한번 해보고 올게요. 꽃님들, 제가 지금 이렇게 코튼으로만 닦고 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팩은요, 바세린하고 코코넛 오일 들어갔잖아요. 계란 노른자. 이번에는 정말 고보습 영양크림을 바른 것 같아요. 정말 진한, 값비싼 고보습 영양크림을 바른 것 같아요. 피부가 완전 부들부들 맨질맨질. 예, 요렇게만 닦고 그냥 요렇게 코튼으로만 닦고 잘 거거든요. 오늘 또 다른 세안 안 하려고요. 그러면 이것도 다시 벗겨지니까 오늘 저녁에 완전히 여기 피부 장벽 완전히 생기는 그런 느낌이고요. 또 위에다가 따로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이거는 <laughs> 정말 좋다. 매번 좋다고 하긴 하지만 이건 정말 좋다. 한겨울에 악건성이신 분들 있죠? 악건성이신 분들. 그런 분들 하면 너무 좋겠다. 이거는 정말 진짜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라고 했으면 좋겠어. 완전히 부들부들 맨질맨질 하니까. 네, 세안도 절대로 뽀드득 세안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시고 그냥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도 한결 환해졌죠? 내일 아침에 화장하면 완전히 그냥 기름기 잘잘 흐르는 파운데이션, 네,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화장 잘 먹는 파운데이션 방법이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철저한 피부관리가 파운데이션 잘 먹는 관리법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한번 꼭, 이거는 정말 강추야. 12월 연말 파티 가시기 전에 이거 한 3번만 하시면 정말 피부 관리실 안 가도 될 것 같아. 진짜 피부 관리실 안 가도 될 것 같아. 여러분들 피부 푸석푸석 하신 분들, 속당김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고보습 영양크림 만들어서 한번 해보시고요. 좋으시면 제 거에 댓글 꼭꼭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제 거에 놀러오세요. 네, 그럼 꽃님들 안녕.